하루 한 10분 정도만 투자를 해서 노년 근력을 키우는 아주 쉬운 운동이 있습니다. 일본의 나가노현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1등으로 꼽히는 유명한 장수마을입니다. 근데 이 장수마을에서 운동만 했을 뿐인데 발바닥 근육이 튼튼해지고 상체에 있는 삼두 근육이 좋아지는 것을 확인을 한 거예요. 분명히 처음에는 좀 어렵거든요, 균형 잡는 게. 내 몸을 지지할 수 있는 의자 뒤에 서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외과 전문의 이정표입니다. 주로 허리와 다리의 통증 그리고 저림을 치료하고 있고요. 강남 신사역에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유난히 노화가 빨리 오는 분들에 대한 특징을 말씀드리면 생활습관 그리고 유전적인 요소, 환경적인 요인들이 종합적으로 문제가 되는데요. 먼저 흡연하시고 음주 자주 하시는 분들, 수면이 부족한 경우, 그리고 식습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결국에는 우리 신체 활동을 좀 부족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 문제가 노화를 촉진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결과적으로 신체 활동을 줄이면서 근육의 기능을 떨어뜨리거든요. 근육량이 줄어드니까 자꾸 넘어지고 다치게 되겠죠. 그런 게 이제 노년의 건강을 갑자기 악화시키는 큰 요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근육이 중요한 이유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근육이 어느 정도 몸 안에 받쳐줘야 기초 대사량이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 게다가 근육의 역할 중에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혈당 조절이죠. 근육이 어떤 저장소 역할을 하면서 혈당 유지가 훨씬 유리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 노년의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내가 스스로 화장실을 가고 식사를 먹을 수가 있고 개인 위생을 할 수 있다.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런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려면 결국에는 우리 근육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고요. 근육량이 결국에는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노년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역시나 규칙적인 운동이겠죠. 그냥 유산소 운동도 굉장히 좋지만 어떤 저항 운동, 근력 운동이죠. 무거운 것도 필요 없어요. 아주 가벼운 아령 아니면 밴드 이런 것들도 없다면 우리 체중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이런 운동들을 일주일에 적어도 2번에서 3번, 한 번 할 때는 한 30분 정도 운동해주면 적절한데 여러분들의 나이와 현재 체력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서 운동을 한다면 굉장히 노년 근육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더하기 리커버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강도 높게 내 몸을 몰아붙여서 운동을 하는 거는 운동선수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운동을 했으면 그만큼 우리 몸이 회복될 수 있는 충분한 휴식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바로 운동을 할 수 있는 뭐 가벼운 집 앞에 산책이라든가 계단 오르내리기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일상생활에서의 운동을 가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진료를 볼 때 항상 질문을 하는 게 있어요. 어떤 운동 하세요? 물어보면 아우, 저는 운동 굉장히 많이 합니다. 하루에 10,000보 이상 걸어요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10,000보 걷는 거 큰 운동이죠. 그 10,000보를 좀 효율적으로 하지를 못해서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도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걷기 운동만으로는 부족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걷기 운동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을 유지하는 게 조금 부족해요. 운동을 하지 않고 그냥 일상생활 했을 때 1년에 한 1% 정도는 근육이 줄어든다고 하거든요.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만 골밀도가 좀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만 지나치게 하면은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이상적인 방법은 걷기 운동 같이 이제 유산소 운동은 기본적으로 하시면서 일주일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근력 운동을 해주고 그 중간중간에 자신의 몸 상태를 생각해서 짧게 짧게 고강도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한 10분 정도만 투자를 해서 노년 근력을 키우는 아주 쉬운 운동이 있습니다. 뒤꿈치 들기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에 나가노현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1등으로 꼽히는 유명한 장수마을입니다. 근데 이 장수마을에서 뒤꿈치 들기 운동을 이용한 연구를 진행을 했었어요. 이 연구 결과를 보면은 뒤꿈치 들기 운동만 했을 뿐인데 발바닥 근육이 튼튼해지고 그러니까 상체에 있는 삼두 근육이 좋아지는 것을 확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체와 하체가 모두 발달을 하면서 밸런스가 좋아지고 개선되는 것을 확인을 해서 뒤꿈치 들기 운동이 그때부터 이제 유행을 타기 시작을 했습니다. 뒤꿈치 들기 운동이 주는 효과는요, 종아리의 비복근과 가자미근이 강화가 됩니다. 이 부분이 강화가 되면은 균형감이 좋아지고 안정성이 올라가고 넘어지는 낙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게다가 혈액순환이 개선된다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다리 근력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관절이 보호가 됩니다. 체중이 골고루 분산이 되면서 골반이 허리를 붙잡고 있기가 굉장히 편안해지니까 그러면서 허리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무릎 통증이 완화되는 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무릎 관절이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는 종아리 뒤쪽 근육과 그다음에 허벅지 앞쪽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근육들이 발목과 무릎을 지탱을 합니다. 그러면서 걸음을 걷거나 운동을 할 때 충격 흡수하는 역할을 해줘요. 무릎 쪽에 부담이 줄어들면서 염증도 줄어들고 무릎 관절이 안정화가 되겠죠. 오늘 제가 뒤꿈치 들기 운동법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종아리 근육도 꼭 서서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서서도 할 수가 있는데 그 두 가지가 자극되는 근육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서서 뒤꿈치를 들게 되면 종아리 전체에 퍼져 있는 비복근과 하체 전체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우리 몸의 균형과 안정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앉아서 뒤꿈치 운동을 하게 되면 비복근보다는 가자미 근육에 조금 더 집중이 되게 되고, 특히나 무릎, 발목 쪽 안 좋은 분들은 앉아서 운동하시는 게 좋고, 이런 운동들은 보통은 한 5초씩 10번 좀 저항을 좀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처음에는 좀 어렵거든요, 균형 잡는 게. 내 몸을 지지할 수 있는 의자 뒤에 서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편안하게 쓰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쭉 들어 올리시는데, 이때 들어 올릴 때 종아리만 이용해서 이렇게 들지 마시고요. 약간 체중을 앞쪽으로 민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 등에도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뒤꿈치를 들 때 엉덩이와 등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갈 때 등에 힘이 들어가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착지를 하게 되는데 이때 착지는 턱 하고 뒤꿈치에 살짝 충격이 가도록 내려와 주세요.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약간의 충격, 너무 강하게 하면 오히려 족저근막염 등 질병이 유발이 되니까 가벼운 충격, 이렇게. 이런 가벼운 충격이 무릎 관절과 고관절의 활성화를 유도를 해서 나중에 골밀도라든가 근육 생성에 훨씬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살짝의 충격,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뒤꿈치의 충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번 할 때 10번씩 3세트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런 지지대 없이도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엉덩이와 등이 힘 들어갔다가 내려오고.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하면서 우리가 염두해야 될 부분은 먼저 올바른 자세죠. 자세가 좋아야 돼요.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요. 손은 앞에 의자나 벽을 가볍게 잡는 게 좋다 그랬죠. 이때 허리가 구부정하면 안 되고요. 허리는 곧게 펴고 무릎을 과도하게 딱 잠그지 마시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있는 게 좋습니다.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되 마지막에 살짝 뒤꿈치에 충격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호흡 조절도 중요합니다. 뒤꿈치를 올릴 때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렇게 호흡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운동 도중에 통증을 느낀다면 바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발목이나 무릎에 질병이 있어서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앉아서 뒤꿈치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요, 그냥 하면은 너무 저항이 없어서 큰 운동 강도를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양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누릅니다. 이 상태에서 서로 밀어주면서 저항을 느끼면서 올라갔다가 내리고, 올라가면 5초 정도 서로 손은 밀고 다리는 올라가면서 5초 정도 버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고, 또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10회 운동을 해줘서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앉아서 하실 때 주의사항이요. 이 손으로 누를 때 너무 강한 강도를 주고 싶어서 꽉 누르다 보면 이 뒤쪽 어깨라든가 이 승모근 쪽 통증을 또 느낄 수가 있거든요. 너무 강하게 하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 종아리 쪽에 모래주머니라든가 이런 밴드 같은 걸 이용해서 저항을 주면서 운동을 해도 어깨 통증을 예방하면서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앉아서 뒤꿈치 들기 운동 외에도 간단하게 관절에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운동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리면, 이번에는 발끝을 들 겁니다. Toe raise라 그러죠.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뒤꿈치를 바닥에 고정하고 발가락 끝을 위쪽으로 쭉 들어 올리는 겁니다. 5초 정도 버티고요. 또 쭉 올려서 5초 정도 있다가 내려오고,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없으면서도 충분히 발목 주변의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운동 방법이고요. 주의할 점은 발끝을 들 때 너무 과도하게 발목이 꺾이면 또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까 너무 과도한 꺾임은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쪽 운동도 해주시면 좋은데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한쪽 다리씩 번갈아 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양쪽 다리를 동시에 하는 방법도 있는데, 양쪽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릴 때는 조금 균형 잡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쪽씩 번갈아서 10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이때 조금 더 강도를 주고 싶으면 모래주머니나 아니면 탄력밴드 정도를 이용을 해서 저항을 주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운동을 할 때 너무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제쳐져서 운동을 하게 되면 허리 부상을 좀 입을 수가 있어서 그 점에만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린 운동 외에도 건강을 위해서 실천하면 좋은 간단한 운동들, 첫 번째로는 스트레칭 운동 꼭 해주셔야 됩니다. 몸이 유연하면 더 큰 힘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에 치우치지 마시고 중간중간 몸의 유연성을 유지를 해주시고, 플랭크 운동이라든가 브릿지 운동 같은 걸 통해서 코어를 강화시켜 줘야만 허리와 복부의 부상을 예방을 할 수가 있어서 코어 운동 추천드립니다. 노년 운동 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부상을 피하는 거죠. 운동을 전혀 하지 않던 분들이 갑자기 욕심을 부려서 강도 높은 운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부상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체력에 맞게 운동 강도를 조절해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단계적으로 훈련 강도를 올리시고요. 그리고 운동을 했으면 정말로 리커버리가 중요해요. 충분히 휴식을 하고 좋은 음식을 드셔야만 다음번 운동을 할 때 다시 또 최상의 컨디션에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무리하게 운동하면 관절 다치잖아요. 너무 갑작스럽게 빠른 속도로 운동하지 마시고 부드럽고 천천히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운동도 중요하지만 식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균형 잡힌 식단 드셔야 되는데 단백질 많이 드셔야 되고 그 외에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 주셔야 면역력을 지키고 뼈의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하죠. 잠자는 거. 요즘에는 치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수면의 질이 좋아야 된다, 이런 말도 많이 나오잖아요. 사회적인 교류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 고립된 생활하지 마시고 친구분들하고 함께 운동을 하고 어떤 모임을 통해서 대화를 하고 하는 것만으로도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활력을 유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 적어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해주시는 게 노년의 건강을 유지하는 생활 습관일 것 같습니다.